일. 레퍼럴 코드는 무엇일까? 레퍼럴이란 추천인 또는 친구 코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추천인뿐만 아니라 추천을 받는 사람, 바이낸스 거래소 모두에게 서로 윈윈하는 시스템 구조입니다. 다시 말해 바이낸스 거래소의 마케팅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. 레퍼럴 코드로 가입해야 하는 이유. 레퍼럴로 가입을 하게 된다면 선물거래 즉 매수와 매도했을 때 발생되는 거래 수수료를 일부 받는 개념입니다. 만약 레퍼럴로 가입을 하지 않는다면 선물거래 때 발생되는 거래 수수료는 모두 바이낸스에서 가져가며 지정가 기준 매수 영 점 영이 퍼센트, 매도 영 점 영이 퍼센트, 총 영 점 영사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. 하지만 레퍼럴로 가입하여 거래를 한다면 선물 기준 십 퍼센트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볼 수 있기에 레퍼럴을 통한 가입자들에게도 이득이 되는 부분입니다. 선물거래 기준으로 십 퍼센트의 수수료의 일부를 돌려받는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바이낸스에서는 자동적으로 누군가가 광고해주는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바이낸스 제휴 레퍼럴 코드로 가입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